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좋은 날씨에 정말 전도할 수 있는 마음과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동네 안에 있는 놀이터로 아이들 전도하러 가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이들 마음을 준비해 주시고 아이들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보민이랑 또 서은이랑 만난 아이들 또 만나서 또 다지는 역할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아버지, 오늘 아이들에게 또 전도할 수 있을 때 주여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이들 마음을 열어 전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 주께서 이곳에 함께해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아버지, 이 자리에 아이들이 많이 모여서 또 오고 가는 동안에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것이 사역지가 또 되게 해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 한 영혼이라도 또 결단할 수 있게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이들의 심령을 붙들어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 함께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안녕. 주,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함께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어, 서은이네.
안녕하세요.
어, 서은아 일찍 왔네.
네.
어, 나 또 전도하러 왔는데.
어.
서은이 지난번에 이거 받았지?
네.
응, 또 줄게.
어, 아니요? 아니, 싫어요.
또 갖고 가서 해. 어?
<laughs> 아니에요.
왜? 안 해?
안 할래요.
안 할래요? <laughs> 한 개 줬어. 언니도 주고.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어? 언니도 주고. 이거 많아. 응. 자, 가서 친구 주던 거.
언니 이미 가져갔는, <laughs> 언니 이미 가져갔는데.
어? 언니 가져갔어?
네.
어, 너는, 너 이거 해. 너는 교회 다니니?
교회를 안 다녀봤어요.
안 다녀봤어?
네.
이거 믿고 예수 믿고 천국, 천국 있는 줄 알지? 어? 사람이 하늘나라에서 와서 하나님 뜻대로 살다가 하나님 계신 곳으로 가는 게 인생이야.
왼쪽, 왼쪽 한 다음에 세월이도 안 돼요.
사람이 그렇게 왔어. 너 이거 먹고 예수 믿, 이거 읽고 예수 믿어.
언니, 나 알아, 나 알아.
한번 읽어봐.
네.
이거 이름 넣었어.
왼쪽.
오른쪽, 오른쪽, 응.
읽을 수 있지? 어, 한번 해봐.
오른쪽, 오른쪽,
주 예수님, 음,
주 예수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음,
조수아는
음,
오른쪽.
죄인입니다.
음,
아, 오른쪽이라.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음,
나의 죄를 십자가에 띠로 용서해 주세요.
선물은 없습니다. 그냥 돌아갈게요.
음,
나의 마음이 예수께서 들어와 주세요.
힘들게 했는데 보상이 없다니와. 난 죽으러 가야겠다.
아멘, 음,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세요.
음, 아멘, 음,
지금부터 영원토록
뭐 샀어?
음,
나를 인도해 주세요.
음,
우와, 맛있는 거다.
나도 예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맛있는 거 나 배고픈데.
음,
나를 받아주세요.
음, 아멘, 음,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저 잘, 잘리는데 제가 해도 되나요?
아멘, 아멘.
제가 아까 저 기독교인데 저 읽어도
아멘.
어, 어.
돼요?
예수, 예수 믿고 너도 천국 백성 되라, 조수아. 응. 어, 너 해봐.
전 예, 저요?
너 해봐.
저 이거 저 믿고 있, 저 교회에서 다니는데요.
어, 언니 해봐. 믿고. 어, 그렇게 해봐 또. 어, 교회 다니까.
예수, 예수 믿고 천국을 상속받으세요.
어, 어.
주 예수님, 땡땡, 김예린은 죄인입니다.
이름, 이름. 누구?
예, 김예린이요.
이름 뭐라고? 김예린. 어.
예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음.
나의 죄를 십자가에 때로 용서해 주세요.
피, 피. 어. 피로. 어, 어.
귀로?
예수의 피 보혈 있잖아. 응, 응, 응,
아, 아래. 예수께서 들어와 주세요. 내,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세요.
응,
지금부터 영원토록 나를 인도해 주세요.
응,
나도 예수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나를 받아주세요. 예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린 다음에 영접하라고 그를
응. 영접하는 자.
비엔나.
어, 요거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자, 그리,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세, 구세 권세를 주었으니 이는 혈통하느라 육정으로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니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응.
아, 맛있겠다.
단, 자들이라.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오, 잘한다. 어.
아멘.
아, 예린이 잘했어. 너 가져. 너 가져.
아니, 저 안 가도 되는데요?
아니, 너 가져. 이거 써.
아, 저, 저 집에서 종합도 많아요.
아니, 그래도 써.
오호. 아니, 저 안 가도 돼요. 저 교회에서도 많이 받았어요.
<laughs> 교회, 교회에서 많이 받았어?
저 오빠, 저 오빠 교회 다녀요.
오빠 교회 다녀?
네.
어, 그렇구나. 보민, 그렇지.
전 저번에 했어요.
보민이 잘 믿고 있어?
네.
기도할게.
네.
보민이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 안 그래도. 네. 보민이 예수 잘 믿고, 저기 서은이도 했고, 그지? 우리 서은이 동생은?
응?
얘 동생.
아, 서원이 뒤에.
어, 너도 해봐. 너 글씨 아니?
네.
오, 글씨 알아?
이 학년이에요.
이 학년이에요. 어, 이름이 뭔데?
이소윤이요.
효윤?
소윤.
이소윤.
네.
소윤이. 소윤이는 교회 다녀?
아니요?
어, 근데 읽을 수 있겠어?
네.
너 이거 읽고 교회 다니고 천국 백성 되자. 한번 읽어봐. 주 예수님.
교회는 잘 못,
어?
가만히 해봐. 교회는 나중에 가고 이거 읽어봐. 예수님 믿습니다 하는 거. 어.
예수 믿고 천국을 상속받으세요.
어.
주 예수님, 이소윤은 죄인입니다.
응. 응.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응.
나의 죄를 십자가에 피로 용서해 주세요.
피로. 주세요. 어, 아멘. 응.
나의 마음에 예수께서 들어와 주세요.
응.
나의 마음에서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세요.
응.
지금부터 영원토록 나를 인도해 주세요.
찍는 거야?
응.
나도 예수의 사람이 되겠습니다.
응.
나를 받아주세요.
응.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이고 잘했어. 아유, 효민이도 예수 믿고 꼭 천국 백성 되길 바래. 아멘. 예수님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축복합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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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나 너 위해서 기도 많이 한다, 보민아. 예수 잘 믿고 꼭 좋은 목, 너 가져. 알았지? 어, 안녕. <laughs> 안녕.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저 아이들이 다 예수 믿게 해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